진짜 내가 미안하고 이제부터 양양 그럴 일 절대 없을 거야. 용서해줘서 고마워.
진짜 다음부터 그러지 마라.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오케이, 내가 오늘 재결합한 기념으로 오늘 풀코스로 대접을 하려니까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싹 다 얘기를 해. 내가 지갑을 아예 털어버릴게 그냥.
그래? 내가 봐둔 데가 있긴 한데
가고 싶은 대로 그냥 아무 데나 찍어 그냥.
여기가 맛집이래. 가자.
하...
아주 나 없는 동안 신나서 돌아다녔구만. 어?
난 우리 하리 없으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더라.
이건 뭐야? 사랑방 모텔?
사랑방 모텔 이십일. 난 모르겠는데?
아, 나 그냥 갈게 그냥. 아, 짜증나 죽겠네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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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. 그 종현이가 갔네. 아, 아 김종현 이 새끼 그 사랑방. 야, 어떻게 모텔을 가냐. 야, 차를 빌려줬었거든. 아니, 어떻게 차를 빌려줬는데 모텔을 가냐, 얘는? 나, 나 아니야. 종현이한테 전화를 해볼까? 확인 전화 해볼까, 종현이한테?
와, 또 이 씨부롤 이게 뭔 일이래. 우리 권 이사님이 직접 전화를 다 주시고.
어, 종현아, 나 하리랑 같이 있어.
아, 다시 만나는겨? 잘해 임마. 하리만한 애 없어. 너 왜 전화했어?
너 이십일 일날 내 차 빌려갔었잖아.
어, 빌려갔지 빌려갔지.
내비에 사랑방 모텔이 찍혀있길래 너가 간 거야, 이거?
아, 그, 아, 그거 오랜만에 진화랑 분위기 좀 내려고 갔어.
야, 임마, 내 차를 빌려가지고 모텔을 가면 어떡하냐. 미리 얘기를 해주던가.
음, 미안해. 어, 하리야 미안해. 음.
아, 왜 오빠가 했다 그래?
아, 얘네 다시 만나는데 초실 필요 없잖아. 뭐 사실 만날 때 간 것도 아니고 안 만날 때 간 건데 내가 한번 희생해 주는 거지.
아, 그러면 재진 오빠가 진짜 간 거야? 아, 끝내주는 우정이다 진짜.
밥이나 먹자. 뭐, 뭐 먹을까?
오빠, 근데 이십일 일이면은 오빠가 진짜 재진 오빠 차 타고 본가 내려간다고 했을 때거든?
얘네 방금 십일 일이라고 하지 않았어?
정확하게 이십일 일이라고 했어. 이십일 일. 나 이러면 정확한 거 알지?
이십일 일이면은 내가 재진이 차를 타고 뭐 본가를 갔지?
아, 그래. 진짜 갔어.
보, 본가 갔지?
아, 근데 봐봐. 어떻게 오빠가 탄 날 이십일 일에 딱 모텔이 찍혀 있냔 말이지.
너 지금 나 의심하는구나.
아, 아니야.
나 진짜 본가 갔어.
아, 자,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.
아, 나, 지- 나 진짜 본가 갔어.
알겠습니다. 알겠어, 알겠어.
너 지금 이, 이게 뭐 하는 행태야, 지금?
아니, 아버님한테 인사도 드릴 겸.
여보세요?
아버님, 잘 지내셨어요?
오, 진아야. 아, 오랜만이네. 아, 종현이 이놈은 연락도 없고 살아는 있냐?
어, 오빠 최근에 본가 내려갔다 왔다고 하던데.
어, 종현이가? 아니, 이 새끼가 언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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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었구나, 왔었어. 어, 그래.
오빠 며칠에 내려갔는지 말해주세요.
이십삼 일인가?